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이고요. 이거 일단 먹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해서 제 커피 완성이고 오빠 거 저희 커피 완성이에요. 여러분 이거 지금 가져왔어요. 그래서 감자는 다 썰 거고 여기 이렇게 썰었어요. 지금 이렇게 썰어놓은 게 있고 얘는 된장찌개고 얘는 떡볶이예요. 근데 만들어 이거 미리 먹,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 했고 여기서 해볼게요. 그리고 후추를 후추, 후추. 이렇게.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렸고요. 오늘 근데 밥이 다 빨간색이네. 오늘도 어김없이 콩밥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오늘 한 거는 콩밥, 그 다음에 된장찌개 남은 거, 그 다음에 감자볶음, 그 다음에 떡볶이. 떡볶이에 어제 제가 오뎅장을 봐왔는데 그 이거 만들 땐 없어가지고 계란이랑 떡볶이인데 떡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그럼 저 이거 먹어볼게요. 저는 밥 다 먹었고 여기 지금 다 치워놨어요. 설거지까지 다 완료해놨습니다. 깨끗하죠? 저 잠시 재봉틀 정리하고 그 다음에 그, 어, 저기 선, 써니 산책 갔다가 도서관 좀 갔다 와야 되겠어요. 그럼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방금 저는 이거 재봉틀 했어요. 이걸로 여기 그 커튼 끝단 이렇게 박았거든요. 원래 한국에서 이거 그 테이프로 가져와가지고 여기 비치네. 그 다리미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붙여놨는데 이 끝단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이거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이거 했어요. 근데 이게 내일까지 반납인데 제가 오늘 내일 약속이 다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도서관에 반납하러 한번 가볼게요. 나 갔다 올게. 갔다 와서 나가자. 알았지? 뽀뽀해봐. 응.
어, 귀여워. 여러분, 저는 옷을 갈아입었고 이제 도서관에 반납하러 한번 가볼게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 잠깐만. 여기는 사진을 못 찍으니까 제가 이걸 내리고 물어볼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Yeah, that's fine. So no problem.
Yeah. Okay.
Yeah.
Thank you.
<laughs> Thank you very much.
Yeah.
Have a good day.
You too. 여러분, 전 집에 왔고요. 지금 이제 써니랑 써니야 산책 갈까? 어? 산책 갈까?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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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써니야 천천히 가. 써니 써니 일로 와. 여기는 지금 저희 그 옆에 집 옆에 있는 데고요. 바로 옆은 도로예요. 저 옆쪽은 또 다른 집들 그 모임들이고 단지고. 써니 일로 와. 일로 가볼까? 여기 앞에는 또 아마 학교인 걸로 알아요. 제가 알기로. 써니 일로 와. 집에 가야겠다. 지금 오빠가 저 써니 산책 다녀왔고요. 지금 오빠가 써니 씻기고 있어요. 지금 시각은 한 시 사십 분이 됐어요. 도서관을 반납하고 써니 산책시키고. 근데 저희가 오늘 저녁에 일곱 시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을 거여가지고 점심을 이거 빵에다가 그 안에 발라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이거 빵에다 발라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어제 원래 케이크 만들려고 산 딸기인데 이것도 좀 같이 먹어볼게요. 다는 아니고. 이거 모닝 빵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고수 있잖아요. 고수가 들어간 크림이에요. 저번 날에 많이 발랐더니 너무 많이 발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호두는 예전에 코스코에서 사온 건데 여기 이렇게 호두. 이것도 십일월까지 다 먹어야 돼요. 한 달 남았어요. 열심히 먹어야 돼. 이거 기름기가 많지만 손을 씻으면 되기 때문에 좀 더 먹어. 머리를 써야 되니까. 음, 이렇게 됐어요. 저희 점심. 그러면 이제 먹어볼게요. 이거 차린 거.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녁에 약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빠 거, 제 거, 저는 이거 커피에다가 커피 남았거든요. 같이 먹을게요. 여러분, 저는 설거지를 다 한 상태고요. 지금 좀 쉬다 왔어요. 지금 근데 벌써 시간이 세 시여가지고, 세 시 넘어가지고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다섯 시에는 구워야 되고 여섯 시에는 여기서 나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오늘 버지니아 가가지고. 잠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 푸드 프로세서로 이거 버터 이거 하는 거랑 갈아야 되거든요. 잠깐. 여러분, 제가 여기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재료를. 이제 저기 푸드 프로세서 꺼냈거든요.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봤죠? 이렇게 하나로 지금 됐어요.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조금 그거 해야 돼요. 휴지. 이렇게. 이건 이제 이렇게 소보루 상태가 됐어요. 여러분, 이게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이거 만들고 올게요. 잠깐만. 여러분, 제가 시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뭐 휴지를 오래 못 시켰는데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 이만큼 폈, 폈거든요. 더 펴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조금 두꺼워도 어쩔 수 없다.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이거는 그거예요. 무화과 제가 그 만들어 놓은 거, 밑에 올릴 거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이제 이거 다 됐거든요. 이거 오븐에 넣고 이제 구워볼게요. 원래 네 개 하려고 했는데 저게 고장나가지고 이거 지금 세 개밖에 못했어요. 해볼게요. 거의 다 됐어요. 지금 이십몇 초 남았. 꺼내고 냉장고로 바로 들어가야겠다. 와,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 너무 부풀었어. 너무 급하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일단. 이제 생크림을 빨리 만들어 볼게요. 제가 깍지를 얘를 샀거든요. 얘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시간이 진짜 없어가지고. 헉, 예쁘다. 음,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여긴 듣는 거 이렇게 해야 되고. Oh my god, 잠깐만 시간이 없어. 근데 빨리 정리해야 돼. 여러분, 저희 지금 가고 있어요. 저희 지금 여기 디씨로 넘어왔어요. 이제 버지니아 가야 되는데 앞에 차가 엄청 막히네요. 오메. 일곱 시까지 약속인데 원래 처음에 여섯 시 오십 분 도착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계속 바뀌어요. 일곱 시 됐다 다시. 갑니다. 여러분, 저희 도착했어요. 옆에 지금 식당 왔고 먼저 지금 아는 언니네가 와서 도착했다 하거든요. 저희 온 데는 여기. 여기 무슨 뭐지? 패킹? 패킹 골메딘? 여기. 여기로 가면 돼, 오빠. 아버님도 안 먹으실 거예요. 음, 여기 지금 이렇게. 우와. 헉, 우와. 어머.
우와. 근데 언니 코를 뜨는데요? 맞아요?
나오는 거를 다시 전환을 하면서
우와.
있어요. 그 저 안에 아, 저 안에 고추 넣어 먹어도 돼요?
근데 보통 이렇게 안 해줘.
아니요, 그냥 먹어야 돼요?
Thank you. 그냥 먹어봐.
Yeah, enjoy the Peking duck.
Thank you. 와, 짱이다. 어? 이거 밥이랑 같이 나와요? 어. 짱이다.
아, 고추 두 개 넣었더니 진짜 맵네. 그치.
왜 이렇게 있어요? 어디?
이 사람도 유명한 사람이잖아.
아, 헐! 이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왜 이낙연, 이낙연이.
에? 그렇네? 저 옆에 연예인 아니야? 저 아저씨?
아, 이, 얘
어, 가자.
여기
아, 여러분, 저는 지금 그 언니 만나고 와서 지금 내일 약속이 있어서 디저트 이런 거 좀 사려고 여기 웨그먼스 왔어요. 저녁에 오니까 사람도 없고 물건도 없네요. 저희는 내일 그 가는 거 장을 보고 지금 이제 집에 갑니다. 내일 저희가 디저트랑 음료를 준비해 가기로 해가지고 디저트로 여기 먹을 만한 게 없어서 과일을 다 사가지고 지금 잘라가지고 가려고 이거를 통도 같이 샀어요. 여러분, 저희는 집에 왔고 지금 써니가 너무 오방난장을 펴가지고 제가 지금 간식으로 지금 얘 재웠거든요.
실제 있는 단어 맞지?
어.
오방난살?
음. 여러분, 저의 오늘 하루였습니다. 오늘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오늘 완전 하루 종일을 다 찍어봤는데 다음에 또 이런 식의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니야, 안녕. 간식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뚜루루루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